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찌입니다. 히. 여러분 오늘은 겨울 초맞이 라면 먹방입니다. 여러분 저번에 먹은 라면 영상이 곧 200만 회를 앞두고 있더라고요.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그래서 제가 요렇게 열라면으로 한 봉지 준비했습니다. 해물라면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그냥 기본에 충실한 순두부 열라면을 먹고 싶어서 파 송송송 썰어놓고 고추기름 살짝 내가지고 순두부랑 라면 넣고 계란 싹 올려가지고 먹는. 그러면 지금부터 끓여볼게요. 5개니까 2.5리터. 나 물 먼저 부으면 안 되는데. 아 어떡해. <laughs> 아니 나 파 썰어놓고 고추기름 내려고 했는데 여러분 물을 먼저 부어버렸습니다. 근데 괜찮습니다. 이때까지 제가 순두부 열라면 먹으면서 고추기름을 내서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근데도 엄청나게 맛있거든요. 그냥 이때까지 먹은 대로 먹을게요. 아 괜히 안 하던 거 하려 했다가 고추기름 패스. 요. 이걸 왜 먹냐? <laughs> 한 자리가 비네. 요거를 아니 이거 빨리 익으라고 반 똥가리 내서 끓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진짜 가능하다. 오, 대박. <laughs> 야! 났어요. 아, 보기 좋네. <laughs> 6개를 가장한 5개.
하나, 띵.
등, 고춧가루. 라면은 스피드가 중요합니다. 자칫 잘못했다가 다 퍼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잠깐 뚜껑 닫아 열면 끝! 대박.
여러분 완성됐습니다. 순두부 열라면. 그러면 빨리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칼칼해요.
대박.
와. 와. 라면 반 개에다가 치즈가 하나가 다 들어가니까 약간 엄청 꾸덕꾸덕한 느낌이었어요. 와. 여기 라면 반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얼마 안 되네. 새김치.
대박.
오, 순두부. 와. 아, 하나네. <laughs> 대박. 치즈 범벅.
와, 완전 얼큰해. 여러분, 폐활량 완전 낮아. <laughs> 아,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 날씨도 추운데 약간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먹은 것 같아요. 완전 얼큰해가지고 최고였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뿅.